참 예수님, 예, 오늘 서울 교구와 또 예수의 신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수녀님들 전국에서 또 정상연합회에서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조용히 수도원 안에서 기도하고 계셔야 될 분들이 이렇게 이 강정 마을로 이렇게 나들이를 하게 돼서 한편으로는 참 죄송하고 한편으로는 고맙고 그렇습니다. 오신 김에 좀 이렇게 제주의 아름다운 풍광도 좀 감상하시고 쉬다 가십시오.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이제 제자들을 부르신 다음에 전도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마르코 복음 1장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활동을 개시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더러운 영을 쫓아내신 일이었습니다. 회당에서 이렇게 그 가르침을 주시면서 그 가르침과 동시에 행동으로서 보여주신 것이 그 더러운 영을 쫓아내는 일을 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더러운 영, 악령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인간의 모든 정신적, 육체적인 어떤 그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좌절과 이 모든 것을 뒤에서 조종하는 그 세력을 더러운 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악령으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전도 활동을 시작하시자마자 이렇게 그 악령과의 어떤 전투를 시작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예수님의 그 복음 선포가 그 핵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그 먼저 악마와의 그 이 싸움을 그 유혹 이야기를 통해서 먼저 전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야기로 예수님의 활동으로 넘어가는데, 오늘 마르코 복음은 직접 바로 그 서두 서론 없이 그냥 예수님의 악과의 투쟁 싸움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예수님의 그 더러운 영과의 그 전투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것은 결국 오늘날 우리도 어떤 의미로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당신 제자들 또 우리들을 이렇게 악과의 그 싸움으로 이렇게 나가도록 출정하도록 우리를 그 북돋우시고 용기를 주시는 그런 복음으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금년이 2012년인데 지난 한 그 100년 사이에 1914년서부터 세계 1차 대전이 벌어졌고 그 후 오늘날까지 한 100년 사이에 전쟁이 몇 번이나 일어났을 것 같습니까? 두 번의 큰 세계 대전이 일어났고 또 이어서 베트남 전쟁, 한국 전쟁, 중동 전쟁, 우리가 아는 것만 이렇게 꼽아도 한 10개 가까이 될 겁니다. 근데 그거 말고 제가 이렇게 살펴봤더니 아프리카니 온 사방에 이 전쟁을 다 헤아려 봤더니 지난 100년 사이에 무려 56번 전쟁이 있었다고. 그 56번의 전쟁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얼마나 많은 참 집이 망가지고 재산 피해가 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또 부상당하고, 그거를 다 아마 인터넷을 다 뒤져봐도 그 통계가 안 나오더라고요. 참 지난 100년 동안 과거 인류 역사 중에 어느 때보다도 많은 사람이 죽고 많은 파괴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그 전쟁이 왜 그렇게 그 참혹한 전쟁, 그 전쟁이 한번 일어나면은 전투를 준비한 군인들보다도 죽은 사람은, 희생자는 민간인들, 전쟁에 전혀 대비가 안 된 민간인들, 부녀자들, 노인들, 아이들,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희생돼요. 실제로 죽는 사람 군인들 얼마 안 되고. 왜 이런 정말 인류가, 교황님들이 말씀하신 가장 인류가 저지르는 가장 미련한 짓이 이 전쟁이라고 합니다. 왜 이 미련한 짓을 오늘날의 인류가 여전히 반복하고 있는가? 이렇게 저도 그전엔 별로 이렇게 전쟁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을 안 했는데 요즘 와서 이렇게 자꾸 자료를 들여다보니까 전쟁과 이 경제가 아주 밀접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더라고요. 세계 1차 대전도 그렇고 2차 대전도 그렇고 일어난 게 다 <clears throat> 경제 때문에 일어났어요. 경제 때문에. 돈 때문에 한마디로. 서로가 그러니까 그 옛날 1차 대전, 2차 대전이 일어날 땐, 1차 대전이 일어날 때는 프랑스와 독일이 처음에 시작으로 서로의 이제 어떤 경제적인 우위를 이렇게 점하려고 경쟁을 하고 하다가 그게 더 주변 국가하고 이렇게 연대가 돼서 이게 세계 대전으로 터져나갔고, 그게 그러면서 1920년대에 들어와 가지고서는 이제 1차 대전 끝나고 나서 그 미국이 엄청나게 이제 미국은 1차 대전 동안 자기네 영토 안에서는 전쟁이 없었고 세계 대전이 일어나면서 거기에 이제 그 물자를 이렇게 갖다 댔으니까 자연히 돈이 쌓이죠. 그러면서 미국 자체의 농업이 이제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기계화나 뭐 이런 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이 공업화되면서 농업도 발달하고 그러면서 엄청난 이제 그 재화가 쌓인 겁니다. 근데 이 재화가 쌓이니까 그 다음에 이 재화를 가지고 재화를 가진 자본가들이 그걸 가지고 그냥 그 돈 번 거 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로 만족하고 참 감사하고 살면 그거로 될 텐데, 그걸 더 벌려고 주식 시장에 나가서 그 주식을 가지고 장난질을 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보면 20년대에 굉장히 이렇게 급성장을 해가지고 1929년에 피크에 절정에 도달합니다.
그 절정에 도달했을 때 미국 지금도 똑같은 그 문제를 일으키는 월가, 그 월가의 그 큰 손들이 그때도 장난질을 쳐가지고 이게 경제가 너무 부푸른 거예요. 거품이 이른 거예요. 그 거품이 꺼지면서 미국이 제일 먼저 이제 공황 상태가 왔고, 그러면서 그 노동자들이 이제 해고되고 막 회사가 무너지고 문 닫으니까 심지어는 그 제일 그 안 좋았을 때 1930년대 33년인가 뭐 이런 때는 미국의 1600만 명이 실직을 하고 길거리로 나앉았어요. 그러면서 미국이 제일 경제가 잘 나가던 나라가 그 지경이 되니까 그 여파가 전 세계로 다 확산이 됐고, 그러면서 그 여러 나라들이 그 독일이나 뭐 이런 쪽은 자기네들도 그 경제를 이렇게 그런 그 불황, 공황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좀 일으키려고 이렇게 해도 잘 안 되고, 뭐 또 일본은 일본대로 이제 또 영향 받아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근데 그거를 이제 식민지를 이렇게 확보하면서 그 식민지와의 어떤 거기서 이제 원자재 받아들이고 뭐 이렇게 생산하면서 좀 더 이렇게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해서 소위 그 블록 경제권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이 몇 나라들이 그 독일이나 뭐 오스트리아나 이런 쪽에 그 한 블록 경제가 생기고 또 또 서방은 또 서방대로 뭐 그러면서 이게 블록 경제권들이 충돌하면서 결국은 이게 서로가 그 양보를 안 하니까 제2차 대전이 터진 겁니다. 일본, 그 먼저 독일과 이제 이 서방 그 연합국들이 전투를 벌이기 시작하고, 일본도 그때 그 미국이 이제 그 경제적인 압박을 가하면서 일본은 일본대로 또 중국이나 아시아권 나라들을 침략하면서 자기네 그 경제를 그걸 불러일으켜 보려고 애를 썼는데, 이제 미국이 그 압력을 가하면서 중국으로부터 이렇게 그 중국 침략한 일본이 중국에서 철수하도록 압박을 가하다가, 그 말을 안 들으니까 석유를 끊었어요, 일본에. 그러니까 일본이 또 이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고 하면 어폐가 있지만 하여튼 그 전쟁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그 배경에 보면 다 돈이에요.
요새 와서 일어나는 뭐 이 아프간 전쟁이니 이라크 전쟁이니 다 뒤에는 또 돈이에요. 석유 때문에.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전쟁도 다 배경에 보면 또 돈이에요. 요즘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제 발표 보니까 중국하고 FTA 시작한다고 지금 대통령이 발표를 하고 그랬는데, 이 FTA가 어떻게 시작이 됐는가? 원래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가 아까 2차 대전 얘기를 했는데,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여러 나라들이 이렇게 우리 세계가 이 비참한 전쟁을 일으키지 말자. 이게 이 전쟁 원인을 살펴보니까 그때 지도자들도 깨달은 것이 여러 나라들이 서로가 보호무역 장벽을 쌓고 그걸 양보를 안 하다 보니까 극한 상황에 가가지고 전쟁을 일으켰다. 그러니까 이 보호무역 장벽을 철폐하고 자유롭게 교역을 하도록 하자. 그러면서 소위 여러분들이 귀에 익을 거예요. 가트 체제라는 게 생겼습니다. 1940년대 후반에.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는 그런 전쟁을 하지 말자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교역에 방해가 되는 여러 가지 규제나 이런 것들 없는 게 좋겠다. 그 다툼을 야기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가트가 먼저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그거 가지고도 이제 그때는 가트 때는 뭐 농산물하고 서비스 뭐 이런 거는 제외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부족하다 해가지고서 뭐 WTO 체제가 또 그 다음에 형성이 되고, 그거 가지고도 부족하다 해서 나온 것이 FTA입니다. FTA는 그러니까 출발은 좋은 뜻에서 한 거예요. 출발은 좋은 뜻에서. 전쟁하지 않기 위해서 그 나라와 나라 사이에 어떤 무역 장벽을 폐기하고 서로가 자유로운 환경에서 원활하게 교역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그 갈등의 소지를 없애자 하는 그런 좋은 뜻에서 생기긴 생겼는데, 이게 생기면서 FTA가 나프타니 우리 한미 FTA 말고도 그동안에 여러 나라에서 FTA들을 서로 많이 맺었는데, 이 FTA가 이루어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
이 국경을 넘어서 큰 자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교역은 많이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생산성도 높아지고 총체적으로 경제 규모는 커졌습니다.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만큼 커진, 많이 늘어난 생산성과 경제력이 큰 자본 가진 사람들 손에 다 들어갔어요. 그러고서는 제일 밑바닥에 어려운 사람들, 노동자들은 옛날보다도 점점 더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총 교역량은 2배, 3배 늘어났는데 그 90% 이상이 전부 그 자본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이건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그 미국 안에서도 요새 월가를 점령한 사람들이 99%, 우리는 1%다고 그러면서 99%라고 하면서 왜 1%를 위해서 99%가 희생해야 되느냐고 그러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국경이 사라지면서 그 큰 자본을 쥐인 그 힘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거를 다 가져가고 이 나머지 작은 걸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나누어 먹어야 되는 그런 아주 이상한 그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그 경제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보면은, 야, 이게 참 그 예수님 때나 또 아니면 시대가 갈수록 흐를수록 어떤 의미로 이 인간의 그 어떤 그 고통과 이 아픔을 가져오는 그 아주 근원적인 세력은 이 재화에 있고, 그 재화가 본래 인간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거기서부터 소외되고 소수의 사람들이 그거를 차지함으로 인해서 엄청난 그 비극이 자꾸 일어나고 반복되고 더 그게 비극이 더 커지고, 아, 이게 더러운 영의 수작이지 이게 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강정 해군기지 건설 반대를 지난 5년 동안에 펼쳐왔는데 저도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이 기지 건설을 하려고 하는 거는 그냥 그 대한민국 해군의 몇 명 장성들이 벌이는 그것이 아니고 또 대한민국 그 몇 명의 어떤 정치인들이 아니고 그보다 더 큰 세력, 어떤 의미로 그 세계 지금 최강국이 된 미국, 또 그 미국 안에서도 어떤 그 미국의 경제를 이렇게 주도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또 어떤 사람들, 이 전쟁이 한번 일어나면은 거기에 엄청난 군비가 이렇게 소비가 되고, 또 그것이 그런 그 전쟁을 항상 할 수 있도록 준비 태세를 갖추는데도 엄청난 그 예산이 이렇게 투입이 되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배경에서는 그런 데에 각 나라가 이렇게 돈을 쓰게끔 쓰는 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그 배경에 분명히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1년에 예산이 300조 원이고 그중에 10%가 30조 원이 국방비에 투입이 됩니다. 그 30조 원을 조금도 줄이지 않고 이렇게 그걸 더 불려나가려는 사람들, 그 배경에 누가 있는지 저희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그러나 엄청난 그 파워를 가진 사람들이 있고, 더구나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국방비 미국 전체 예산의 어마어마한 비율을 국방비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 국방비를 지출하게 하는 그 사람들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튼 대단한 그 미국 정치인들을 다 좌지우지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의 정치인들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좌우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명박 정권만이 아니라 이게 일이 시작된 게 노무현 정부 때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이 좌우의 무슨 이거를 넘어서서 그 모두를 조종할 수 있는 엄청난 파워가 뒤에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영을 쫓아내시면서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거라 하고 외치신 그 외침을 오늘 우리는 또 다른 형태로 이 세상을 그렇게 뒤에서 조종하고 끊임없이 어떤 대립과 그 싸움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그러한 그 세력들을 향해서 우리도 똑같이 조용히 하거라, 나가거라 하고 외칠 수 있는 그러한 그 깨어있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 강정기지 건설 반대가 단순히 그냥 그런 의미에서 해군기지 건설 하나를 막고 또는 뭐 강정 구럼비 바다 구럼비를 지키는 그것으로 그거의 최종 목표가 아니고, 그거는 그 뒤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그 모든 그 세력에 대한 어떤 싸움의 최고의 하나의 상징으로 우리가 알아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이 주님께서 저는 이 강정 문제를 우리에게 정말 온 세상에 이 강정만이 아니라 제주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그리고 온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당신의 뒤를 이어서 그 더러운 영을 향해서 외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파견하시면서 이 강정 문제를 제공해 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 마음을 이렇게 나눠드렸습니다. 우리 나라 전체가 여전히 남북의 그 대치 상황 속에서 세계 가장 첨예한 갈등이 이렇게 집중된 곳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하면 정말 평화를 이룰 것인가, 또 주님이 이 땅에 바라시는 평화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이 강정으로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행동하고 외쳐야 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